간지러웠고. 이틀 동안 머리 안 감았는데. 재인아, 아까 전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재인이를 만나러 밖에 나오셨어. 우리는 사파동에 갔었거든? 근데 재인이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인사하러 나왔는데 재인이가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알아? 재인이가 넨네를 하고 있었어. 아, <laughs> 재인이가 어떻게 하고 있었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네.
맞아. 이쪽 내가
어.
재인아, 재인이가 어떻게 하고 있었어? 할아버지 할머니 만났을 때.
넨네.
넨네 하고 있었지?
넨네 하고 있어. 넨네 어떻게 해?
넨네 어떻게 해, 넨네?
아이고.
아이고, 넨네.
<laughs> 넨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아, 넨네 그렇게 했지, 우리 애기.
어.
넨네를 하고 있었어.
넨, 넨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음.
넨네 해봐, 재인이. 넨네.
넨네.
넨네. 넨네. 아이고, 졸립다, 넨네. 아이고, 넨네.
<laughs>
어, 진짜 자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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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넨네 했어. 아이고. 밥 두 숟가락 먹으면 된다, 재인아. 두 숟가락.
응, 얘는 치즈.
응?
치즈 빠빠. 어, 끝났어.
응?
우리 애기 치즈.
아, 아이고, 그만 먹을 거야.
아, 싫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그만 먹을까?
그만 먹을까?
그만 먹을까? 치즈 그만 먹을까? 치즈 줄까?
치즈, 치즈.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그만 먹어.
알겠어, 끝.
끝, 끝.
이제 씻으러 갈까?
응, 씻으러 가자.
어우, 잠이 와요.
에이.
우리 넨네 할까요, 넨네?
넨네, 넨네 할까? 넨네, 넨네, 넨네 할까요?
넨네 할까요?
아이고. <laughs> 알았어, 꺼, 꺼, 꺼.
<laughs> 응.